안녕하세요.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지혜와 통찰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변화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늘 변화를 꿈꿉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기를, 어제보다 성숙한 오늘을 살기를 소망하죠. 하지만 진정한 삶의 변화는 과연 어디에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리라 믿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잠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이 은혜의 강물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야기를 나누어 주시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게는 삶을 바꾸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선한 나눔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죽어서 천국에 가기 위한 최소한의 입장권 정도로 생각합니다. 이 교리를 믿기만 하면 사후 세계에서의 안전이 보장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복음은 그보다 훨씬 더 광대하고 역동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복음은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 관계와 일상, 그 모든 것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완전히 새롭게 빚어가는 혁명적인 변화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네 장에 기록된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놀라운 만남을 통해 이 복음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지 그 핵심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어느 뜨거운 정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땅에 있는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 쉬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로 나옵니다. 이 장면은 그 자체로 당시의 모든 사회적 통념을 깨뜨리는 파격적인 만남의 시작이었습니다. 첫째, 복음의 변화는 모든 경계를 허물고 모든 사람에게 임합니다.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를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깊고 쓰라린 민족적, 종교적 반목이 그들 사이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또한 남성이 공적인 장소에서 모르는 여성에게, 특히 사마리아 여성에게 말을 거는 것은 금기시되는 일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여인은 다른 여인들이 아침 저녁 선선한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오는 것을 피해 가장 뜨거운 정오에 홀로 우물가를 찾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도덕적으로, 사회적으로 철저히 소외된 외톨이였음을 암시합니다. 그녀는 다섯 번이나 결혼했고 지금 함께 사는 남자조차 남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장벽을 단숨에 뛰어넘으셨습니다. 인종의 장벽, 성별의 장벽, 사회적 평판과 도덕적 잣대의 장벽까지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과거와 상관없이 그녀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며 깊은 대화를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본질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행위나 자격으로 얻는 것이 아닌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삶의 변화가 우리의 노력이나 의지, 수양과 단련에 달려있다면 그 변화는 강한 자, 잘난 자, 도덕적인 자들의 전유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은혜이기에 평등합니다. 아니, 오히려 스스로 약하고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들에게 더 큰 위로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선물을 거절하는 유일한 방법은 내게는 필요 없어, 나 혼자 힘으로도 충분해라고 말하는 교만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복음의 정신을 몸소 보여주신 것입니다. 둘째, 복음의 변화는 점진적으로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생수에 대해 말씀하시자 여인은 처음에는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육적인 물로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녀의 아픈 과거를 드러내시자 그녀는 화제를 돌려 예배의 장소에 대한 신학적인 질문을 던지며 개인적인 문제로부터 도망치려 합니다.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도대체 어디가 맞습니까? 예수님은 그녀의 회피와 방황을 꾸짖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놀라운 인내심을 가지고 그녀의 질문 하나하나에 응답하시며 그녀를 진리의 더 깊은 곳으로 친히 인도하십니다. 우리의 변화도 이와 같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것이 바뀌는 기적은 드뭅니다. 복음으로 인한 변화는 기계적으로 부품을 조립하는 것이 아니라 씨앗이 자라 나무가 되는 것처럼 유기적이고 점진적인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더딘 성장을 묵묵히 기다려주시며 우리 손을 붙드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이끌어 가십니다. 셋째, 복음의 변화는 그 무엇보다 강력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듯 우리의 영혼 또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극심한 갈증에 시달리는 사람에게 시원한 물 한 모금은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만족과 희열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는 바로 이와 같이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갈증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그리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지력으로 혹은 어떤 규칙과 규율을 통해 스스로를 변화시키려 애쓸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욕망을 억누르는 것일 뿐 욕망 자체를 바꾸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생수를 맛보게 되면 변화는 억지로 해야 하는 과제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쁨이 됩니다. 우리는 율법을 주시는 분은 두려워서 따르지만 은혜를 주시는 분은 사랑해서 따르고 싶어집니다. 목마른 사람이 물 한 모금만 마시고 멈출 수 없듯이 하나님의 달콤한 은혜를 맛본 영혼은 온 삶으로 그 은혜를 갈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가진 변화의 강력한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의 변화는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뿌리, 바로 마음을 향합니다. 여인이 그 물을 제게 주십시오라고 요청했을 때 예수님은 뜬금없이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결코 대화의 주제를 바꾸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삶의 문제를 정확히 꿰뚫어 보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영혼의 만족을 원한다면 내가 지금까지 어디에서 그 만족을 찾으려 했는지 먼저 직면해야 한다. 너는 남자들에게서 그 깊은 갈증을 채우려 했다. 다섯 번의 결혼과 동거를 통해 너는 계속해서 새로운 우물을 팠지만 마실수록 갈증은 더 심해졌을 뿐이다. 나만이 줄 수 있는 그 영원한 만족을 다른 어떤 것에서 찾으려 한다면 그것이 돈이든 성공이든 명예든 쾌락이든 너는 영원히 목마를 것이다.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이 아닌 그녀의 마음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우상을 지적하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저마다 자신만의 우물을 파고 있습니다. 성공이라는 우물, 안정된 직장이라는 우물, 자녀의 성공이라는 우물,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우물. 그리고 그 우물이 마를 때마다 절망하고 또 다른 우물을 찾아 헤맵니다. 진정한 변화는 의지력으로 행동을 바꾸거나 순간의 감정을 좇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갈망과 사랑의 대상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할까요? 여인이 예배의 장소를 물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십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여기서 그때는 바로 예수님 자신의 십자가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지만 내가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위한 단 한 번의 영원한 제물이 됨으로써 나 자신이 성전이 되고 길이 될 것이다. 이제 누구든지 나를 통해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온 인류를 향해 외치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어떻게 그분은 이 부도덕한 여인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실 수 있었을까요? 바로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그녀가 받아야 할 모든 영적인 갈증, 즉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이라는 가장 끔찍한 목마름을 대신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불타는 듯한 심판의 목마름을 감당하셨기에 우리는 값없이 생명수를 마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 마음의 질서가 재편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노예처럼 부리던 것들로부터의 진정한 자유가 시작됩니다. 돈은 그저 돈이 되고 성공은 좋은 것이지만 내 삶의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영혼의 유일한 만족이심을 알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이 운영하던 중국의 한 포로 수용소에 관한 책이 있습니다. 저자인 랭던 길키는 원래 종교 없이도 인간의 이성과 선함으로 좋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던 세속적 인본주의자였습니다. 하지만 극한의 생존 환경 속에서 그는 인간의 깊은 이기심과 잔인함을 목격하며 큰 충격에 빠집니다. 교육 수준이나 사회적 지위, 심지어 종교조차도 인간의 죄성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독실한 신자라고 알려진 선교사들이나 사제들조차 자기 것을 나누기 거부하고 남을 속이는 모습을 보며 그는 깊은 환멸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절망의 장소에 단 한 사람, 다른 삶을 사는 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에릭 리델. 영화 불의 전차의 실제 주인공으로도 유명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스코틀랜드 출신의 선교사였습니다.
랭던 길키는 에릭 리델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성자를 만나는 것은 일생의 드문 행운이지만 그는 내가 아는 한 가장 성자에 가까운 사람이었다. 모두가 절망과 이기심에 빠져 있을 때 에릭 리델은 넘치는 유머와 생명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수용소의 청소년들을 위해 체스 토너먼트를 열고 모형배를 만들고 춤을 가르치며 자신을 끊임없이 쏟아부었습니다. 그는 종교적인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랭던 길키는 깨달았습니다. 종교 그 자체가 인간을 바꾸지 못한다는 것을. 오히려 종교는 때로 인간의 교만을 정당화하는 가장 세련된 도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진정한 변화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교만이 하나님의 은혜 앞에 무릎 꿇고 항복할 때 일어난다는 것을 말입니다. 에릭 리델의 삶은 바로 그 은혜의 증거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 사마리아 여인과 에릭 리델의 삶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디에서 인생의 갈증을 채우려 하고 있습니까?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은 당신의 의지입니까? 아니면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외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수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까? 복음으로 변화된 삶, 그것이야말로 세상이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모습이며 우리 각자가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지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 아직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붙잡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다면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미 복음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마땅히 되어야 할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있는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날마다 새롭게 빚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